방송인 지연수가 케이비에스 이 자본주의 학교 예고 영상에서 게스트로 출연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다고 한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자본주의 식당을 오픈, 창업자 모집을 알렸다고 한다. 그녀는 일나이와 이혼 이후 다양한 방송을 통해 수차례 본인이 신용불량자라고 밝혀왔다고 한다. 시어머니와의 갈등도 고백, 시어머니가 아파트 보증금을 들고 도망쳤고 이로 인해 빚이 생겼다고 주장했다고 한다. 하지만 그녀는 본인 에스엔에스에서 수백만 원을 호가하는 명품 브랜드 패션 아이템 착용샷을 올렸다고 한다. 그녀의 아들 또한 고가의 명품 옷이었고 논란이 일어나자 별다른 해명 없이 사진은 삭제되었다고 한다. 현재 자본주의 학교 면접 참여 영상에서도 신용불량자였다. 그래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 라고 또 언급. 아버지 직업 논란까지 겹치면서 현재는 반응이 싸늘하다고 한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이다. 이분덕질.